네, 안녕하세요. 준텍입니다. 오늘 unboxing할 제품은 바로 레이저 나가 트리니티입니다. 네, 제가 한 번도 지금까지 MMORPG 마우스를 써본 적이 없어요. 여기 보시면 이게 버튼이 너무 많잖아요, 원래. 그래서 제가 이게 MMORPG를 했지만 이런 걸 사서 쓰면 이거 그 게임밖에 못하고 일반 게임 할 때는 여기 버튼이 너무 많아서 눌려지게 되고 이럴까봐 제가 사실 이거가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한 번도 MMORPG용 그런 MOBA용 게임을, 그러니까 마우스를 특별히 막 그렇게 나온 것들, 버튼 많은 것들을 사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아니고 최근에 이제 레이저에서 트리니티라고 해서 원래 나가가 이렇게 버튼이 있었잖아요. 근데 여기 일반 MOBA 게임용, 그 다음에 FPS 게임용 버튼으로도 해서 이 세 개가 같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걸 세 개 들어있어서 트리니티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사서 이거를 사용해서 얻은 김에 사용해서 이걸로 MOBA 게임도 한번 MMORPG 게임도 해볼 생각이고요. MOBA도 해볼 생각이고, 제가 나가도 처음 써보거든요. 지금 잡아보긴 몇 번 잡아봤는데 써보기는 처음이에요. 그래서 이걸 한번 구입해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그래 보시면 optical 센서여야 해요. 꼭. 전 레이저 센서가 확실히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제 경험상으로. 그러니까 일상생활용으로는 좋을 수 있거든요. 마우스 패드 없이 아무 데서나 쓸 수 있어서. 근데 이 게임용으로는 전 확실히 안 좋다고 생각해요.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와, 좋다. 와, 근데 마우스 크다. 이거 컴퓨터 가게에서 파는 것보다 보였던 것보다 좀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. 여기 이거는 설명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열어보면 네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얘도 여기로 빼놓고, 네, 그래서 당연히 선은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요. 잘 이거 선 manage 잘 하라고 고무로 이렇게 이거 조이는 것도 다 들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걸 열어보시면 마우스를 볼 수 있네요. 와, 좋다. 네, 보시면 우선 마우스의 생김새는 이렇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고무가 되어 있고요. 네 번째 약지 버튼을 놓는 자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바닥은 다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 버튼이 12개짜리. 근데 이 12개짜리 버튼이요, 모양이 조금씩 좀 달라요. 그래서 아마 이제 이거에 익숙하신 분들은 내가 지금 몇 번을 쓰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, 전 잘 모르겠어요. 이거를 보고 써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잘 모르겠고. 그래서 그 커세어 거 또 이렇게 버튼 많은 게 있거든요. 마우스 중에. 제가 지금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거는 제가 이 버튼을 봤어요. 했더니 막 그 키보드에 F키랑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점 나와 있어서 저희가 타자 칠 때 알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 것처럼 이렇게 좀 앞에 볼록하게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커세어 이 버튼 많은 마우스에 보시면 막 여기 막 이 자국이 다 달라요. 막 그래가지고 아 내가 대충 여기를 잡고 있으면 아 여기 위가 2번이구나 뭐 이렇게 알 수 있게끔 제가 되어 있는 걸 봤어요. 그래서 이건 되게 좋다. 이 정도면 내가 좀 안 보고도 이 많은 버튼을 다 manage 할 수 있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약간 모양이 조금씩 다 다르긴 하거든요. 근데 별 차이가 없어서 솔직히 좀 이거 헷갈릴 것 같아요. 12개 버튼을 다 쓰는데 제가 그것도 막 쓰는 거 아니어서 많이 쓰는 거 아니어서 휠 느낌은 좀 약간 부드럽게 잘 넘어가면서 소리도 나쁘지 않네요. 근데 걸리는 느낌은 거의 없어요. 소리만 좀 이렇게 나는데 걸리는 느낌은 거의 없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렇고 이 프로파일을 다 설정할 수 있고요. 마우스에서. 그 다음에 optical 센서니까 괜찮고, 그립감은 FPS용으로는 좀 안 좋을 것 같아요. 그립감은 좀 이렇게 넓적한 느낌이어서 그립감이 막 되게 좋지, 그러니까 막 날렵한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좀 편안하게 게임할 때 쓰는 용? 네, 그래서 좀 그런 느낌이고요. 이거 플라스틱 재질은 너무 좋아요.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네, 약간 고무 느낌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플라스틱 자체가 좀 좋아 보여요. 딱 만졌을 때 촉감이 좋아 보이고, 이거 선은 일체형으로 붙어 있고요. 네, 좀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아, 좀 약간 휠 유격이 조금 있어요. 아주 조금 미세하게. 네, 미세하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근데 조립은 전체적으로 되게 완벽하게 되게 잘 돼 있는 느낌이에요. 아직까지는. 아, 근데 레이저 제품이 이게 내구성이 안 좋아서 이렇게 떼서 자석이거든요. 떼서 아예 이렇게 다 이렇게 회로가 있어서 해서 만약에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요거를 이렇게 끼면 일반 그냥 버튼 2개짜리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마우스 모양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좋네요. 고무가 확실히 돼 있어서 좋아요. 정말 좋습니다. 느낌 좋네요. 이게 확실히 좋네요. 저는 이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버튼이 너무 많다 싶으면 여기 7개짜리 버튼이 있어요. 여기 고무로 되어 있고 가운데가 여기서 이렇게 누를 수 있고. 근데 이게 또 무늬가 이렇게 모르겠어요. 뭐가 몇 번인지. 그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하여튼 패드도 이렇게 3개가 있고요. 네, unboxing을 해봤는데요. 제가 이것도 써보고 특별히 이거는 그러니까 FPS 게임, MOBA 게임, 그 다음에 MMORPG까지 제가 한번 돌려보면서 아, 이게 어떤가, 이게 과연 살만한가, 가치가 있는가, 이거 하나로 모든 게임을 다 가능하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고 시험을 해보고 제가 리뷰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준텍이었습니다.